함께 사도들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5월 월삭기도 세 번째 날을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장을 함께 찬양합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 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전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다시 한번 빛나고 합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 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뵈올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 그 위에 앉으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는 오늘도 그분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왔사오니 우리 예배하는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하루가 되도록 이 새벽에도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3, 4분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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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와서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 해같이 빛난다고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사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다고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 이제 생명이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다고 고백하게 하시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죄로 말미암아 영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예수님 보내주시사 아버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의 은총을 얻게 하시고 영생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의 크신 은혜로 인하여 아버지 5월의 세 번째 날을 맞이하면서 주의 전에 나와서 아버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지구촌에 있는 아버지 82여 개 인구가 다 같이 맞이하는 아버지 5월 3일이지만은 아버지 어떤 이들은 예배로 맞이하고 있고 어떤 이들은 아버지 자기의 삶으로 맞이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구별하여 예배자를 세워주시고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버지 때로는 우리의 몸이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어서 아버지 더 이상 아버지 시간을 일으킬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쳐서 일으켜서 다시 한번 주의 전을 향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자가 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이시니 예배자가 신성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우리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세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받으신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시간에서 성령님 기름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5월달을 시작하며 소망의 영으로 시작하는 귀한 은총을 베푸셨사오니 우리 심령 속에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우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아버지 발걸음 옮길 수 있는 한 달이 되도록 성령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저희를 주의 부르시고 예배자 삼으셨습니다. 우리들의 예배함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원하며 5월을 시작하는 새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사람은 연약합니다. 기침 앞에 무너지고 질병 앞에 무너지고 우리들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견뎌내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결국은 예배자로 세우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니 이 새벽에도 주의 크신 은혜가 있는 귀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듣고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새벽에도 주의를 준비하는 거룩한 마음으로 충만한 자리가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기침하고 묵묵채는 거 돌보지 못한 정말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십자가 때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심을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시편 9편을 봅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생사를 경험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쓰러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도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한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가증할 것이요 나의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백하여 셀라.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잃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인 줄 알게 하소서. 셀라.
아멘입니다. 오늘은 주신 말씀이 7절의 말씀 봅니다. 7절의 말씀 보면서 보좌라고 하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데요. 보좌입니다. 7절 그렇죠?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아멘. 어저께도 한 절의 말씀을 통해서 깊은 생각을 나누었는데요. 오늘은 이 7절의 말씀이 구약과 다 신약과 다 연결되는데요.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다. 보좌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준비하셨다고 얘기를 듣는 겁니다. 준비하셨다.
직립보행을 하도록 창조된 인간은 앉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며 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신 분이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앉고 쉼이 필요해요. 우리가 잘 본 짐승들은 언제 쉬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자기가 먹을 거리가 있으면 그걸 공격하고 그 외에 나머지 시간 다 쉬는 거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람은 걸어다니면서 일하게 돼 있고 쉴 때는 앉는 겁니다. 쉰다고 하는 것은 인간에게 너무나 중요한 개념입니다. 창조자이신 여호와 하나님도 6일 동안 창조 일을 마치시고 7일째 되는 날 쉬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앉아서 쉬셨을까? 뭐 쉬셨을까? 온갖 상상력을 다 동원해 보지만 그분은 쉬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자이신 그분에게 왜 쉼이 필요했을까? 묻는 거죠. 그럴 때 그분의 쉼은 다 인간, 사람을 위한 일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개념은 하나님을 예배한 일임과 동시에 쉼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쉼은 잠이라고 하는 겁니다. 잠. 쉬는 겁니다. 그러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자는 사람은 쉼을 제대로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잠을 푹 자는 사람들은 다 견뎌내고 이겨냅니다. 그래서 쉼이라고 하는 이렇게 중요한데요. 오늘 말씀 보면서 바닥에 털퍼덕 앉아서 쉼을 누리던 인간들에게 우리가 그 옛날 영화 같은 것들을 보면 다 바닥에 돌 위에 이렇게 앉아서 그렇게 쉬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떤 보조물들을 통해서 쉴 수 있는 쉼의 근거를 제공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아멘, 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 보게 되면 크고 흰 보좌가 위에 있는데 하늘과 땅이 피하여 간 곳 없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앉아 계신 곳이 계시지만 오늘 이것은 심판을 위하여 준비하신 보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앉아 계신 곳은 요곳인데 이 심판을 위하여 따로 보좌를 만드셨구나, 준비하셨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게 되고요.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다고 하는 거니까 이 보좌는 영원히 앉으심의 자리가 아니라 특별히 준비된 하루를 위한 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루를 위한 자리. 한 번의 대심판을 위한 자리가 이 지금 여호와께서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특별한 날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죠. 의미를 부여하는 건 특별한 날 의미를 부여합니다. 특별한 날이라 다 똑같은데 의미를 부여해서 나에게 특별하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살아가면서 우리는 특별한 날이 따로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다 특별하다, 다 특별하더라. 왜 다 특별하다 하면 하나님이 주신 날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히 여기셨고 하나님을 사랑해 주셨고 그 사랑을 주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복음 찬송가 중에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 그래요. 그런데 사실 성경은요, 사랑을 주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다고 말하면서 이게 교회에서 시작이 되는데 세상에서 불려져요. 교회에서는 점점 안 불려집니다. 왜냐하면 성경하고 반대 개념이기 때문에. 당신은 사랑 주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도 사랑을 주는 존재가 되지 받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우리는 하나님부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고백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보면서요, 성경은 성경대로 쭉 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보면서 사람 마음에 편하게 사람 좋게 가사를 자꾸 쓰는 거예요. 사람 편하게. 그럼 그것이 그 당시 유행이 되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사람 좋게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 좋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좋게. 하나님 좋게. 그러니까 이 지금 심판을 위한 보좌를 준비한 것도 하나님이 그날을 정해놓고 보좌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앉아있던 자리가 아니고 그날을 위하여 따로 자리를 만드는데 그것이 보좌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하고 그것을 크고 흰 보좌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아도 그날에 심판받는 날이 올 텐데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이들에게는 심판이 없다고 했습니다. 영생이 주었기 때문에 심판이 없다고 했고, 그래서 그 심판은 우리가 상 받을 심판인 것입니다. 이렇게 불못에 갈 심판이 아니라 상 받을 심판인 것을 알고 오늘도 저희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보좌를 준비하셨구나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그 심판은 나를 지옥에 보내는 심판이 아니고 불못에 던지는 심판이 아니고 나를 구별해서 나에게 상을 주시기 위한 그런 자리로구나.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을 보면 이제 주인이 와서 양과 염소를 나누는다 그랬습니다. 오른쪽 왼쪽을 정해놨습니다. 의인과 악인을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주인은 예수님 칭찬합니다. 왼쪽에 있는 사람은 책망합니다. 이걸 보면 심판이라고 하는 칭찬과 책망이 있을 자리로구나. 칭찬과 책망이 있을 자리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보좌를 준비하시는 칭찬과 책망이 있는 자리인데, 하나님, 내가 칭찬의 자리에 있도록 나의 믿음을 지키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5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5월은 소망의 영으로 시작하는 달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다고 한다면 오늘 나를 쳐서 복종시킬 이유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누구 말 못한 좋은 대로 그냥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새벽에 나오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심판이 있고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그 나라가 있고 나는 그 나라의 친백성이고 그 나라의 유업을 기업을 이어받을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나를 소중히 여겨서 하나님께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기 때문에 너 영생을 가지고 있는 저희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그날 오른쪽에 세우시겠구나, 오른쪽에 세우셔 나를 칭찬하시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성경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읽을 수 있는 하루가 되고 5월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의 보좌를 예비하셨다고 했습니다. 심판은 어느 개인을 위한 심판도 되겠지만 지구촌적인 심판도 있는 것입니다. 우주적인 심판도 있는 것입니다. 개인의 심판은 다 다르겠지만 우주적인 심판은 일회입니다. 한 번입니다. 그 한 번을 위하여 크고 흰 보좌를 준비하시며 그날은 하늘과 땅이 그 누구도 다 사라지고 모두가 다 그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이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예수 믿게 하여 주시고 그 믿는 믿음을 고백하는 귀한 예배를 통하여 드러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찬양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삶의 순간순간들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그날에 그 흰 보좌 앞에서 우리를 오른쪽에 세우시며 양으로 인정해 주시며 의인으로 인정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의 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선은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은혜를 따라 행한 것밖에 없사오니 우리 믿음의 고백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한 것밖에 없습니다 하는
겸손의 고백 있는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 주일을 준비하는 귀한 마음으로 출발하는 이 하루 복 있는 날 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예배자로 세우시고 한 날을 살아갈 그 주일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세우셨사오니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귀한 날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